와, 존나 개 빠꾸 없이 싸우네.
Ejecting.
어.
<laughs> Yes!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아, 오바야.
아, 나.
나 솔저 개 못한단 말이야.
어, 발데리 솔저 무기 큰 거 보소. 존나 크고 아름답네.
크고 아름다운 황금칠.
어, 황금치. 어, 저 한 대 말.
나 메시, 메시 에임도 녹화되는데? 싫어요?
닥치셈! 내, 에이, 오바임!
미안해.
정희야, 그 다음, 그 다음은 너랑 나다.
그 뭐지? 나 일 인칭으로 녹화하거든요? 지금.
아, 진짜 오바임.
발,
에임이 막, 오, 막, 어디 날아가.
발데, 발, 발데님도, <laughs> 발데님도 에임이 자석 에임이네.
아, 잠깐만, 일 피야, 저거.
아!
<laughs>
아, 나 맨날 배그하니까 솔저가 안 돼.
아싸.
어?
아, 루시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리 와. 이거 내가 이긴다.
메시 이긴다.
이거, 이거 님 지면 님은 메인일 자격이 없음.
이거.
힐 금지래.
이거 힐 금지 이속만이야, 이속만.
뭐야? 어, 왜 이겨?
아, 그럼 오반데? 나, 나 겁나 버티면서 싸웠는데.
그러면 안 끝나.
힐 키면 안 끝나, 진짜 게임이.
어, 게임 안 끝나.
원래 해야지.
불 안 치고 보보봉 세, 세대 대가리에 안 박히는 이상.
이거 뭐냐?
뭘 뭐긴 뭐야.
일진이야, 완전.
넌 뒤진 거지.
뭐 있어?
아.
한 대, 한 대도 못 맞추.
설마,
진짜.
야, 야, 씨발, 잠깐만!
설마 저 이걸?
어, 와, 이거 힐 키는 거 실화냐?
와.
아, 아, 실화임?
힐 키면 안 되지.
메인은 내가 이긴다. 아하.
아, 님 실화임? 왜 이렇게 전투 못함?
<laughs>
닥치네. 개처맞게 진, 어, 잠깐만.
나는, 나는 올 시즌 때 돌진 메타에 루시우를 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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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새끼 시프트,
본 사람 없지?
스크럼 높음.
본 사람 없지?
새끼 시프트 썼죠? 어, 나 봤어.
야, 근데 그거야?
쭈대 소리 들었어. 어, 소...
님은, 님은 근데 쉬프트까지 써서 힐, 힐까지 했는데 졌음.
힐 안 했음.
한 거 봤는데?
힐, 힐, 찌끔, 찌끔, 찌끔. 일 초 하고 바꿨어. 시프트.
아, 내가, 내가, 내가 노란색 그걸, 내가 그걸 봤는데?
잘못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내가 노란색을 봤는데?
아, 꺼지셈.
에, 끄지셈.
망했다.
오, 어.
어?
어.
한 대. 야, 앞에, 앞에 입구 막아, 그냥. 야, 그걸 좀 한 박자 늦게 나가는데 좀 일찍 쏘지. 이거 얼릴 거면은 네가 먼저 얼리는 게 제일.
나 안 올릴 거야.
왜?
헤드로 거의.
그러니까 지지.
아, 이 씨부랄. 뒤질래?
시, 뭐 불알?
나 녹화 중인데 솔직히 말은 가려서 하자.
씨부랄. 아, 잠깐만.
어, 어, 야, 이거 네가 이겨.
아.
어, 얼려, 얼려, 얼려. 그 시프트 먼저 쏴. 아이, 뭐?
잘 가.
아이.
아, 이거 그냥 얼, 얼리라니까.
님 왜 이렇게 못함?
아, 어떻게 올려?
아니, 메인은 얼려야죠, 이 양반아. 누가 우클릭으로 때려 맞춰요.
아니, 좌, 좌클릭 계속 누르면 얼.
아, 인스타 오바야.
그리고 님은 이, 이, 나한테 전기구이 당할 거임. 수고하셈.
아, 진짜. 아, 쪽팔리네.
내가, 내가 진짜, 내가 진짜 원숭이 전기구이가 뭔지 보여줌.
이거는 그냥 먼저 찢이고 시프트 엉덩방아 찍고 평타 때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laughs>
이거 발데리가 이겼다.
이건, 이건 내가 볼 때, 이건 내가 볼 때 파란색이 이겼다. 파란색이 이겼다. 엉덩방아 찍고 평타까지 때렸으니까 이거 파란색이 이겼어.
역시 잘가. <laughs>
아, 뭐야, 쟤 피 왜 이렇게 많아?
니가 못 때렸으니까.
아, 옌병!
니마, 이거는 평, 평타, 평타 근접, 평타 근접, 평타 근접임.
조용히 하세요.
니마, 그것도 못함? 아, 사람이 아니네.
아, 아, 뒤졌다. 이리 와라.
으, 내가 이것도 이겼지만.
I will protect the innocent.
<laughs> 아, 그 다음 정희야, 질 준비해놔라.
아, 뒤진다, 진짜.
네, 형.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아,
어딨어?
여기 어디 있어?
나의 절망적인 시야였다.
이거는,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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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화냐?
어? 팔, 팔대님 지금 잣됐죠?
수정관리 잣됐잖아?
어디인지도 모르죠. 어디인지
에어샷. 어디?
수정관리 잣됐죠?
에어샷. 오! 모르죠? 어, 이거 모릅니다. 이거, 아!
어! <laughs> 아니, 내가 파라, 나, 내가 파라를 세 시간도 안 함.
나 파라 열 시간 했어.
어?
그런, 와.
뭐야, 이거?
발.
아, 처음 해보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야, 정희야, 우리 해설하자.
해봐.
네, 지금 여기는, 어, 남극 분극기지에 나와 있는, 어, 주성규 캐스터, 어, 아, 여정 캐스터, 실명 밝혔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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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서 하는 거야?
발대리, 발대리 날카로웠어. 아, 근데 뭐하냐? 어, 오케이. 어, 이거 선, 선빵 싸움이 중요하죠?
어, 씨발.
어, 지금, 아, 네 발, 네 발 다 썼어.
어, 어, 어?
기 모으고, 오!
맞돌.
이거, 이거는, 이거는 메시가 저, 메시가, 이, 메시가 이걸? 오!
아, 무서워다.
아, 내가 먼저 잡았지. 아니네?
무승부, 무승부.
니가 먼저 잡았어. 아니네?
무승부라니까, 친구들?
아,
알았어.
와, 나 이거 아니지.
아싸!
이건 아니지.
아니야, 이거 님이 이겨.
님, 님이?
아니지.
님이?
아니지. 이건 이기면 진짜 제가 저, 몇 시간 접어야 되는 거고.
야, 메, 이거 지면 메시 진짜 접어야 돼.
<laughs>
어?
아, 씨발.
지게 생겼죠?
아니.
<laughs>
아, 잠깐만. 일 대일 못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laughs>
아, 수면제 빗나갔어요. 아, 둘 다 빗나가. 아, 이건 끝났죠.
사람? <laughs> 이렇게 도발을 하죠? <laughs>
이걸로 힐링 쌉조지게 안 해. <laughs> 이거는, 이거는 시프트, 이거 시프트 없이.
힐링도 안 했으면 난 이거 공격용으로 쓴 거임.
이거 시프트 없이.
Everything can be hacked.
아, 진짜 내 점수.
And everyone. I might need this later.
시프트 없기.
몇 점이나, 몇 점이 날아간 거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두 판 꽁으로 줘서 육십 점 날아간 것 같아.
누구의 오더 때문에?
어.
아, 해킹 좋았었는데, 아, 아깝네요, 발데리 선수.
진작에, 진작에 메시가 방장이었으면 안 됐어.
Translocating.
아, 지금.
아, 괜히 나 삼 초 초반 때까지 갔네. 아, 나 진짜 사람 점수 아니게 돼버렸네.
그를 제어해줄 사람이 없었어.
어, 지금 서로 간 보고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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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에임 좋아요.
야, 뚜쭈 자동차?
아.
아,
어, 씨발, 정면 살려줘.
어,
어!
Here.
누구세요?
앉아 쏘기. 어,
누구야?
이렇게 발데리 선수의
예, 이렇게 하이라이트 봐줘.
한 번 더 하자는데? <laughs>
아,
하이라이트 봐줘.
아이랜드 누굴까?
감성 없어. 나 집 가야 돼.
어, 예.
엄마한테 문자 왔어.
아, 이거 파란 어쩔 수 없다. 내가 졌다, 이거. 존나 웃겼다.
나 빨리 한 판만 더 해. 나 집 가야 돼. 세 판째로 한 판만 더 해봐.
난 파란을 못하니까 저도 상관이 없지.
후, 어이가 없네.
아, 근데 루슈, 루슈로 이긴 건 좀 오버였다.
아, 빨리 막판에. 뒤졌어. 이리 와.
뭘 뒤져, 뒤, 뒤지는 건, 뒤지는 건 지가 뒤지게 생겼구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니.
라인이야, 라인이야.
어, 뭐야?
잘, 어, 메이다. 아, 깜짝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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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메이야, 메이야.
아, 메이다, 메이다.
이거, 이거 대기 시간 때문에 한 번, 한 번 더 나와.
라인이었으면.
얘 삼 점이야.
아, 아까, 아까처럼 얼려드리겠습니다.
어, 삼 점째야, 삼 점째.
아까처럼 얼려드리겠습니다.
아, 메시 선수 지금 분노로 가득 차있죠. 평정심을 유지하는 지금 선수입니다. 그리고 발데리 선수는 지금, 아, 지금 신났어요. 아, 어, 에임, 에임 주저죠. 서로 둘 다 한 방씩 때려 주고받는 지금 벽, 아, 이거, 어, 벽으로 가로막는 센스 좋았고, 발데리는 쉬프트가 빠졌습니다. 네, 지금 징징하죠.
그걸 중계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건 제가 볼 땐 메시의 승리가 힘들어 보입니다. 아, 올라, 올라갔죠.
뭐야, 어딨어? 어딨어?
아,
아!
아,
오졌다, 이거. 오졌다. 역겹기다, 진짜.
벽을, 벽을.
아, 빡치네.
Everything can be hacked.
메시야, 그냥 접자.
And everyone.
꺼져, 이리 와봐.
아니, 근데 내가 더 훨씬 많이 했음.
¿Qué onda?
어, 메시 시프트 쓰는 거 실합니까?
어?
I'm out of here.
그냥 이동기로 썼어.
어. 아, 지금 선빵 먼저 때렸죠? 아, 이거 해킹 시도하면 안 돼요. 그냥 두드려 패야 돼요.
Need
그게 더 이득입니다. 어, 한 발만. 아, 위치 봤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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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위치.
나 실수했어.
서로, 서로가 어디인지 보여, 지금.
beacon in place.
아닌가?
아, 이거 상대, 아, 피 없어서 보일걸?
¿Qué tal?
어, 안 보이네?
메시는 피가 좀, 어, 어, 메시.
어!
야!
P, P.
피,
피 이. <laughs> 피 이.
한 티,
한 대만 해주고, 뭐야, 또야? <laughs>
한 티.
막판, 막판. 아, 뒤졌다, 진짜. 이리 와.
아,
아, 이거 아니다. 와, 그냥 띡 한 번 했으면 졌는데.
Never fighting for what I believe.
제가 볼 땐 이거 메시 이거 아나 백 시간 했는데, 메, 백, 메시 이거 아나 백 시간 했는데 이거 지면은 진짜 때려쳐야 합니다.
멘탈 터졌어. <laughs> 멘탈 터졌어. 어떡해.
This will help.
아나가 백 시간이야?
아나 백 시간 했어요.
아, 리얼로?
어, 패줌, 패줌 좋아요. 어, 아, 근데 하나도 안 맞는 게 단점이죠. 지금 발데리 선수, 어, 지금, 어, 포지션 잡고 있어요. 위험해요, 이거 지금. 아, 반면에, 어, 지금 얍삽하게, 오, 오, 오! 아, 이걸, 이걸 코난이. 이거 재우면 승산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또 허무하게 끝이 나버립니다.
아, 빡치네.
하지 마, 내가.
<laughs> 와.
아,
아니, 이거는 해설, 해설 때문에 이긴 거임, 해설 때문에. <laughs> 그, 아, 비급한 수를 쓰죠 할 때, 그냥 난, 나는 그때 들었음.
해설? 왜요?
아, 뒤로 오고 있구나.
<laughs>
음, 내 수면.
아, 새,
어, 뒤로 오고 있구나, 어.
응, 아, 응, 어서와.
아, 근데 이거 근데 여기서 잘 맞췄어. 그래도 위치 바로 보고.
어.
<laughs> 티백이, 씨.
아, 티백이, 씨발.
<laughs> 티백이.
와.
<laughs> 완성해버렸어.
덤벼라.
집 가야지.
덤벼라 정의.
아, 집 간다.
아,
아이.
바이바이, 이따 봐.
아,
좀, 뭐야, 잠깐만, 나 디코 하는데. <coughs>
발데리 형, 형,
응?
봐봐. 내가 어, 우리 센세를 개처발하는. <laughs>
아, 근데 나, 나는 일 대일 집,
아, 나 진이, 나 진이 스타자는데?
타? 해요.
다 어차피 어, 오케이.
가야 됨.
어차피 이거 녹화하고 있으니까 뭐 우리 둘이 했다고 올리면 되지.
아이.
어, 루시오는 낯설다. 어, 이거 일 틀면 안 돼.
어허. 어, 끝났죠?
어, 미안해. 너무 미안하지?
<laughs> 얼려먹.
아, 나 이거 키보드 바꿀래. 아, 공부도 안 하면서.
아, 기분 딴, 딴 걸로? 딴 걸로?
키보드가,
시다, 염병. 디바 보면은, 디바 보면 살짝 정의가 비벼볼 만한데.
으쌰! 왜지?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너 저번에 이거 나 이거 발렸잖아, 디바.
그러냐?
어.
Defense matrix activated.
다 됐다. 일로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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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릭스.
인성 터졌다.
어디 갔어, 이 쌍놈. 야, 야, 야. 아, 찌질하게.
Routing power to forward shield.
얘, 얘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됐다. 아, 땅콩.
아,
Routing power to forward barrier.
아. 허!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laughs>
아, 어디 감히 쌍놈의 새끼야.
아, 이상하게 하다가.
포탑 없이. 포탑 없이다. 형, 형 빠루 들고 간다.
망치전?
망치전? 고. 서든, 서든어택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마. 서든, 서든 별로 안 해봤는데. 어, 잣됐다 이거. 아, 그.
예. 나 이거 토르비욘 망치전 이겨보는 거 처음이야.
아, 아깝. <laughs> 망치 많이, 어, 메이저?
나 진짜 친구들하고 망치전 할 때마다 졌거든.
아, 그래?
Our world is worth fighting for.
어, 뭐야, 삼 점제네?
삼 점제야?
어, 삼 점제, 어, 매치 포인트라는데?
안 되는데?
얍삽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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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잣됐다. 끊어치기! 잣됐네.
有本事就过来。
아, 야, 시프트 이거 너무 빨리 끊었다. 일로와. 제발!
I can take care of myself.
으, 불안하다. 에임 하나만 나와라.
<laughs>
씨발. 네.
아, 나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야, 지면 내가 뭐가 되냐.
지면 리얼 때려쳐야 돼.
아, 안 되는데, 지면. 진짜 이런 게, 이런 게 나 너무 싫어, 진짜로. 다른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느려. 아, 이 새끼. 느려.
뭐 알아?
니가 먼저 와, 꼴리.
키?
야, 잣됐다. 핫! 아!
아, 이렇게 지금 맘대로 쓰세요.
아, 오, 오 점째 한번 줘. 주죠.
오 점제? 아, 진짜 밥 먹어야 되는데.
뭘 밥이야, 이 새끼야. 어. <laughs> 야, 이거. <laughs> 너 니 새끼 이거. 야, 이씨.
혼자 보세요.
주방.
아, 한번 봐준 거 알지?
아, 고마워.
뭐야, 파라야? 흥. 파라, 파라 좆도 안 해봤는데 잤네.
I will protect the innocent.
리알리가.
Clearing the area.
하지만 에어샷은 많이 해봤지.
어?
파라 맞았죠? 어? 잣됐네?
어, 큰일 났다.
필? 한 대 싸움. 어!
아싸, 이겼, 어!
어!
어, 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야, 이게.
<laughs> 내가 이겼어.
아, 이거 잘 쐈는데, 샹. 어, 정크랫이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병신같이 있어, 이 새끼. 너 뭐야, 너도.
<laughs> 똑같아.
너는 쉬프트 싸움이다.
깜짝이야.
어, 염병. 아!
오씨.
어!
오오오.
판도학? 어, 찌질하고.
찌질하대, 와.
왜 디바야? 에임 좀 나와, 이 새끼들아.
맞아, 에임 나오면 내가 지는데.
아, 에임 나오면 그냥 발릴 자신 있는데. 어, 여기까지 시프트. 어, 잣됐다. 야야야, 또 인성지, 이 새끼가 어디? 무빙! 그렇지. 새끼, 아!
에임에 자신이 없을 땐 근접 공격을 하라고.
아, 팔십일 퍼센트였는데 로봇 터치. 씨발. 아, 왜, 한 번도 안 해본 걸 가지고 오니, 블리자드 쭈. 잣됐다, 이거 잘못 썼.
어? 뭐야.
뭐하냐? <laughs>
비스트.
너 방금 소리. 오!
스킬 키도 모르는 것이네.
어.
난 저거 쓰려고 쓴 게 아닌데.
Never stop fighting for what you believe in.
아, 아나 한방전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마. 어, 잣됐네? 잣됐네?
Nemi.
어, 잣됐네? 빨리 일어나.
Heal up.
해좀 지렸죠? 한 번 더 지렸죠?
아, 이거 큰일 났다. 깜짝이야, 씨. <laughs> 나 밑에, 나 위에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널 뒤, 뒤로 가는 걸 방금 봤는데. 어, 라인, 씨.
똥이 나는.
아. 쌍너무 돌진 너무 새끼. 무빙! <laughs> 새끼 왜 아래로 떨어졌냐? 뭐 어디야? 어, 뭐야, 이게 쟤야? 어?
어, 나 어디까지 가? 야, 씨, 잠깐만. 나 미쳤나봐. 아, 왜 벽에다 안 박아?
어디, 어디까지 가? <laughs> 어, 자리하다. <laughs>
졌다.
아, 니 피는 안 깎, 아, 니 피는 존나 깎이고, 내 피는 안 깎이는 신기한 마술을 보여주지. 어딨냐, 이 찌질한 거사.
그냥 자살하려다 말았다.
아, 미친 새끼.
피 이백까지 깎았다가 그냥 다시 채웠어.
Give me your best shot.
아, 잡혔다, 이거. 에너지 채우자.
아, 자리하면 죽였어, 이거. 아, 진짜 장전 늦게 했다.
다 뗐다!
아, 와주세요.
아, 피, 피 맞네?
에이.
일로와.
<laughs>
뭔데, 너, 나 안 했는데 니가 죽은 거냐? 아, 매치 포인트네. 겐지네.
아, 라인을 이겼어야 돼. 아, 라인 내가 못했지.
<laughs>
여기서 제압했는데 어디까지 간 거야?
어디가, 몰라, 너 고속도로 개통했어, 혼자.
<laughs> 와, 코너링 진짜 씹어지게 했네. <laughs>
어딨냐, 심하다, 새끼야. 저기 있네. 벽 타고 올라오든가 하겠지? 어어.
어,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에이.
아, 한 번 더 해줘? 나 잠만 시간 충전 좀.
충전 안 해도 돼. 응.